응. <laughs> 옷 벗었어? 아가.
아주 물놀이할 만반의 준비가 됐구만.
아! 어떡하지? 선크림 안 발라도 되나? Oh my god. <laughs> 오, 맞아. 블루베리. 거기 철푸도 앉아서 놀아. <laughs> 잘했어.
발랐어.
오, 팩하는 중? 자, 요거 쓰고 하면은 햇볕이 가려지지요. 지호 마법사, 멋진 거 만들어주세요. 오.
자, 일로 와봐.
아, 여기 여기에는
<laughs> 너무 기역자로 접히는데? <laughs>
우와. 소똥이야? <laughs> 소똥 만들었어?
이거 만져봐.
만져봐.
그러니까.
우와. 지척지척. 우와. 촉감이 또 좋은데? 그지?
근데 엄청
어, 엄청 무겁다. 더우면 또, 어?
들어봐 한번. 들어봐.
들어봐? 어떤 걸?
이거.
우와, 무겁다, 진짜. 지호 더우면은 물, 물을 또 적셔. 그럼 시원해. 엄마가 적셔줄까?
언제도 멋지지? 누워도 돼?
응, 누워도 돼요. <laughs> 어, 지렁이가 친구하자고 하겠다. <laughs> 어이구, 편안하네.
앉아.
진짜?
어.
아니.
어.
<laughs>
<laughs>
나 누워서 할래.
누, 눕고 싶어? 눕고 싶으면 지호야, 이쪽으로 누워. 다리를 이렇게 넘겨. 옳지. 옳지.
신발 벗어, 신발.
신발 벗고. 우와, 지호 좋겠다.
우와, 아빠가 만들어줬지?
짜잔, 짜잔,
드라이몽. 야!
<laughs>
우리 아가.
아, 야, 아가라니 형이라고.
짜잔, 짜잔. 많이 나왔다, 그치? 작두콩 있다, 작두콩.
수박 심어? 어.
심을 때 약간 좀, 아니, 시-, 심고 나서 줄기를 좀 가지, 가지치기 하듯이 줄기를 좀 쳐주래.
아.
그래야 씨알도 굵고.
볼, 볼, 조,
그 빨간색 파프리카라.
수박 자르는 거야.
지호야, 여기 수박 들어간다.
네?
수박 심을 거예요. 수박 들어가요.
저도 할래요.
지호가 심어볼까요?
오.
흙 덮어주고 꼭꼭꼭 눌러주고
자, 흙, 흙 덮어주세요. 잘 자라라 해야지.
랄랄라, 랄랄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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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라.
랄랄랄. 응. 옳지.
잘 자라라 왜 안 해줘? 지호.
랄랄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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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라.
우와. 오, 진짜네. 요 밑에 서랍까지 딱 만들었네.
자는 척하는 거야?
응.
아니야? 자는 거야?
응.
그럼 자, 우리 애기. 아, 비 오는데 장작을 태우니까 또 운치 있네. 귀여워. 아, 뭐 들고 왔어요? 우와, 예쁘다.
응. 엄마 두 개.
고마워. 고마워.
에휴, 내가 열심히 찾아왔는데.
아, 예쁘다.
내가 많이 줄게.
우와. <laughs> 네 개나 갖고 왔어?
응.
우와. 예쁘다, 지호야.
여기도 있어.
우와, 여기도 있네. 우와. 어, 이렇게 놓으니까 예쁜데, 여보? 지호야, 이거 봐. 엄마 이렇게 해놨어. 예쁘지? <laughs>
다섯 개나 있네.
다섯 개야? 이게? 아닌데?
여섯 개야?
어, 여섯 개인데?
쪽쪽쪽 쪽쪽쪽 쪽쪽쪽쪽쪽쪽쪽쪽쪽 쪽쪽쪽쪽쪽.
오, 지호 봐. 제대로 하네.